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세상 권세를 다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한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넘치는 귀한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한번 서로 한번 반갑게 한번 인사 한번 합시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얼굴 보시고. 예. 제가 언젠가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까? 다시 살아나셨습니까?
다시 살아나셨고 부활도 하셨고.
예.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그러한 부활이라는 얘기를 안 나오고요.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셨다라고는 얘기를 해요. 근데 원어의 그러한 모습을 보면 부활한 것과 다시 살아난 것에 대한 단어가 같지 않아요. 우리는 다시 살아납니까? 부활합니까? 부활이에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 아니 목사님 다시 살아난 것과 부활과 거기서 거기 아니에요. 근데 그 단어는 다르다니까요. 우리가 보면 이 성경에 보면 사랑하면 우리는 그냥 통상적으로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의 단어죠. 그런데 이 그 성경에 보면 사랑은 여러 가지 사랑이란 단어는 달라요. 형제 간의 사랑, 친구 간의 우정의 사랑, 부모 형제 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서로 달라요. 그런데 우리가 얘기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라고 들어보셨죠. 그 신의 사랑은 아가페입니다. 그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가 언젠가 며칠 전에 우리 집사람이 가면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왜 부활이라고 하는 그 목격을 사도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거든요. 근데 쌤데없이 아 나는 이제는 고향으로 내려가서 이제는 물고기를 잡아먹으러 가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자마자 사도 베드로 외에 여섯 명이 쪼르르 나도 가자 나오자 해서 갈릴리 바다로 갔어요. 아니요. 가려면 혼자 가야 할 거 아니에요. 나는 이제는 소망이 없으니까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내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해가지고 물고기를 잡으러 갔는데 베드로와 그 여섯 제자 일곱 명이 그 저녁에 물고기를 잡으러 나갔다가 한 마리도 못 잡았죠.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그 후에 그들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손수 무엇을 준비하셨어요?
하, 아침 식사. 저녁 늦게 나가서 그냥 큰 새벽자까지 지금으로는 철야한 거 아니에요. 철야 작업을 한 겁니다. 잡은 것이 하나도 없을 때 얘들아, 자 보세요. 예수님도 참 유, 유머가 있지. 그 제자들을 향하여 나의 제자들아 하지 않고 얘들아, 물고기가 아니에요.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럴 때 뭐죠? 그물을 어느 편에? 오른편에 던지라. 근데 오른편에 던져가지고 그물을 딱 이렇게 뭐죠? 걷어들이니까 거기에 물고기가 몇 마리나 잡혔더라? 백오십삼 마리. 그래서 모나미 볼펜이 일오삼입니다. 네, 일오삼이 나오는 것이 모나미 볼펜 회장님이 사업하다가 망해가지고 기도원 갔는데 얼마나 그렇게 말을 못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일오삼이라는 풍성한 그러한 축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느낌이 있어서 이제는 거기, 거기에다가 표시했대. 일오삼. 모르겠어요. 지금 모나미 회장님이 살아계신지 죽으신지. 그 간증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들이 바닷가에 왔을 때에 예수님께 그들에게 조반을 먹이시죠. 예수님은 철저하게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을 받으러 오셨어요? 섬기러 오셨어요? 섬기러 오셨어요. 섬기는 자가 크다. 섬김을 받는 자가 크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거예요. 그에서는 섬김을 받는 것이 좋은 것이다. 섬기는 것이 좋은 것이다. 섬기는 것이 좋은 거예요. 섬기되 사랑으로 그 사랑의 섬김이 있기를 원합니다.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은 그 사랑의 감사함으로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성찬 예식 하는데 이 떡과 포도주를 담게 저희 집사람 사모가 했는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 누구죠? 오문석 집사님이 올해도 처음 집사 임명했는데 아마 떡과 포도주를 우리 권사님들 앉으시면 우리 오문석 집사님이 가서 떡과 포도주를 이렇게 섬김으로 그렇게 하는 것으로 제가 했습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섬기는 자가 큰 겁니다. 근데 세상은 섬기는 자가 아니라 섬김을 받는 자가 크다. 그래서 섬김을 받기 위해서 돈이 많아야 돼, 적어야 돼. 어떤 분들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저희 집 앞에 보면 어떤 한, 한 오십 대 후반들이에요. 남자, 남자들인데, 중년들인데, 술 한잔 먹고, 막 이제 술을 먹으면 목소리가 커지잖아요. 그러면서, 야! 세상은 돈이 다 아니다.
돈이 조금 부족한 것은 불편한 따름이다. 돈이 많다는 것은 뭐예요? 불편하지 않는 것이 돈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야, 너 맞다. 돈이라는 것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돈이라는 건 우리에게 편안함을 주지만 참 행복을 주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 성공한 자가 큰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섬김을 받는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이 땅에서 살아내는 그러한 성도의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의 거룩한 성도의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우리가 보면 부활절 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어떤 겁니까? 사모님, 부활절 하면 생각나는 단어, 물건이 뭐예요? 계란이죠. 네. 성탄절 하면 산타, 선물, 트리 이런 것이 하는데, 저는 야, 부활절 하면 통상적으로 계란이 생각나는데, 아, 김 목사 너는 부활절 하면 무엇이 생각나냐 할 때 어렸을 때에 부활절 연합 새벽 예배를 드렸거든요. 여자분들은요, 부활절 새벽 예배 드릴 때 전부 다 뭔 입고 갔어요? 우리 권사님들도 하얀 입었죠. 우리 젊은 세대는 모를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뭐죠? 십자가 놓고 예수 부활해가지고 쭉 폈다 하는 거 있잖아요. 초 넣고 이, 이, 이렇게 갔다. 왜? 시골이니까. 바람 불으면 초가 그때는 뭐죠? 후레쉬 랜턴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종이로 이, 이거 했다 이렇게 했다가 여기다 초. 사모님 혹시 그거 보셨어요? 어. 경험을 못해서. 우리는 경험했어요. 그때 전부 다 남자분들은 그냥 프리로 이렇게 양복 입고 이렇게 했는데 여자분들은 전부 다 하얀 옷. 죄송합니다. 그 소복처럼 입었어요. 하얀 거. 왜 하얀 거 입었냐? 주의 무덤을 지키던 천사가 무슨 옷 입었어요? 검정색 하얀. 하얀. 그리고 주님 만나려면 세마포, 검정거, 청색, 하얀색. 하얀색. 그런 <laughs> 의미로 전부 다 입었다. 그래서 부활절 하면 저희들은 그냥 어머니가 그냥 손잡고 하라면 그때 뭐 초등학교에서 했습니다. 초등학교에서 연합 집회로. 그때는 엄청나게 많이 모였거든요. 연합이 잘 됐어요. 내 교회, 네 교회가 없었어요. 모이자 하면 모였던 거예요. 자, 그러면 자취하고 이 부활이라고 하는 그 의미 속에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예수님은 부활이 아닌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활입니다. 이 부활과 이 다시 살아나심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다르냐?
부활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영혼이 죽었어요, 살았어요? 죽었다 할 때에 네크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죽었다. 그러면 우리가 수명이 닿아서 죽었다는 네크로스가 아니에요. 아포드네스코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죠. 그 죽으심은 실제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이 아포드네스코를 써요. 근데 이 사도행전이나 로마서에 보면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다시 부활하셨다라고 할 때에 그 죽은 자라고 하는 네크로스 가운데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부활을 얘기합니다. 이걸 혼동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 에게이로입니다. 이건 뭐냐? 죄가 없이 이 땅에 예수님 뭐죠? 오셨잖아요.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나서 우리의 생명이 죽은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얘기하죠. 우리는 생명을 따라 살합니까? 목숨 따라 산다고 그랬어요. 생명 따라 사는 존재. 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예수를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은 죄와 허물 가운데 죽었었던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들에게는 참 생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 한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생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목숨 따라 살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목숨 따라 살지만 너희들은 목숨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따라 사는 존재이기에 내일 일을 걱정하라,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내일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시간 속에 오늘이 지나면 내일이라고 하는 시간 속에 있는 그 시간이 아니라 내일이라고 하는 새로운 전혀 차원이 다른 그 날을 너희에게 주었으므로 오늘날 너희가 오늘 하루의 삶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불러도 영원한 그 나라가 우리에게 주었다, 주어지지 않았다. 주어졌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러한 역사를 통해서 너희에게 실제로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사는 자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자, 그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러한 의미는 오늘 내 양식이 다 먹으면 내일 먹을 양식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걱정이 돼야 안 돼요. 에? 근데 성경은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런 의미로서 성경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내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역사 속에 그러한 물리적인 시간에 오늘 끝나면 내일이라고 하는 그 물리적인 시간을 얘기 아니라 전이 전혀 차원이 아닌 내일이라고 하는 영원한 그 세계 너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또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일명 무슨 장이라고 얘기하면 부활장이라고 합니다. 네? 부활장. 부활에 대해서 긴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번 보십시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가 너희로 알게 하는 이 복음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인가를 너희에게 분명히 전했다는 거예요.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나의 전한 그 말을 어떻게 하지 않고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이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으리라? 자, 그러면 이 이 절 말씀을 우리가 오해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전한 모든 말씀을 굳게 지켜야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죠. 그럼 얘기했잖아요. 사도행전, 아, 뭐죠? 산상수훈을 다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제가 저번 주에 했잖아요. 저번 주 고난주간인데 한 주간 시간 내셔서 성경을 읽으세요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못 읽으셨고, 우리 이남수 권사님은 그래도 일주일 중에 금요일 하루는 금식을 하는데 금식을 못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런 것을 지켜야 구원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다면 우리 권사님들은 성경 안 읽었으니 큰일 난 겁니다. 거기에 해당되지 못한 이런 의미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즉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인가, 그분이 어떠한 일을 하셨는가를 너희가 믿어야 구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경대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죠. 믿으십니까? 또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믿을 때에 구원의 그 자리에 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예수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도 이 고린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전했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제는 들어와서 아우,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가 살아날 수 있어? 아이, 헛소리 하지 마. 이런 얘기를 불신자들이 있었기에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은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것은 성경대로 그렇게 살아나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은 누구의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고 성취하신 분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믿어야 믿어요. 믿죠? 믿는 모든 성도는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다는 거예요. 미국에 유명한 신학교가 있답니다. 그 신학교는요, 이렇게 가르친대요. 야, 예수가 다시 살아난 것을 믿냐? 부활을 믿어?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지 않았어. 라고 그렇게 가르친대요. 그래서 미국 교회 목회자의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요, 이것을 얘기하고 가르친다고 그래요. 뭘 가르칠까요? 우리가 예수처럼 훌륭한 삶을 살아내자는 거예요. 예수처럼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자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예수의 삶을 따를 수 있도록 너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라 얘기해요. 자, 그러면 묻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그러한 삶을 사시고 역할을 하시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아, 살고 계십니까? 없다면 큰일 난 겁니다, 이제. 우리 손자 민혁이가 토요일마다 축구 클럽에 간대요. 근데 그 옷이 전부 다 남바가 칠 번이에요. 그래서 민혁아, 너만 칠 번이냐 했더니 애들이 전부 다 칠 번이래요. 등번호가 칠 번. 왜? 칠 번이 손흥민이 뭐죠? 축구선수 칠 번이거든요. 그래서 다 좋아하는 거예요. 칠 번. 십 번도 아니야. 칠 번. 아, 구 번도 있어? 아, 그래. 자기가 좋아하는 남방이 있거든요. 근데 그 손흥민 축구선수가 할 때 선한 영향력을 많이 미친대. 그래서 그 사람 따라 자기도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려고 따르는 동료 선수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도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미쳐서 그들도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한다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그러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우리 권사님 막 살아난 얘기는 아니에요. 권사님들, 우리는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칠 만한 그러한 그릇이 아니에요. 그러한 존재도 아니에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그런 것처럼 포장하는 것뿐이지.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성탄절 전에는 늘 그랬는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누가 다 알고 계시대요.
산타 할아버지.
예수님도 다 알고 계세요. 네가 어떠한 존재인 것을. 네가 지금 가면 쓰고 하는지 진짜 하는지. 우리 인간은요, 그런 척 하고 그냥 가면 쓰고 하는 거예요. 위장 쓴 거예요, 위장. 우리의 몸은, 우리의 모든 생각은 다 뭐예요? 죄 공장이에요, 죄 공장. 그렇게 보일 뿐이에요. 어떤 분은 그러대요. 천국에 가면 주님이 모르실 분들이 많대요, 여성분들이. 왜 그런 줄 알죠? 내가 그렇게 만들어놨는데 전부 다 뜯어 고쳐가지고 너 누구냐? 큰 교회 권사님들은요, 이제는 나이 드시면 전부 다 기본은 보톡스 넣고 그리고 주름 이렇게 주름 이렇게까지 하고 한대요. 근데 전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주님이 주신 그러한 모습을 잘 관리하시지, 그런 데까지 돈 투자해가지고 그 돈 투자한다면 죄송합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이 우리에게 보일 때 그들에게 주의 사랑으로 나누시고 섬기는 그러한 곳에 쓰시기를 바래요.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 그래서 이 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이 땅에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살으셨어요? 죽으셨어요. 이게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우리의 신앙은 사도신경이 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라고 고백을 해야 해요. 이게 우리의 신앙의 고백인 거예요. 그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라고 했죠. 근데 오늘날 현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그 사실을 안 믿는 거예요. 야, 부활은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살 때에 이 부활의 사건을 이렇게 얘기했는데, 상징으로 얘기하는데 뭐냐? 선은 악을 이기더라 라고 하는 그 의미를 우리가 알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악하게 살지 말고 뭐 하라? 선하게 살고 결국은 그 선이 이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한대요. 맞습니까? 이 세상은 선한 자가 잘 돼요? 악한 자가 잘 돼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외쳤습니다. 청불운을 외쳤습니다. 예수 믿는 사업자들이요, 불신자들처럼 그렇게 세금 떼먹지 말고 정확하게 내라. 한국은요, 정확하게 하면 전부 다 망한답니다.
조금씩 조금씩 변질돼가지고 조금 이렇게 한대. 그래서 이중장부가 있잖아요. 지금도 그래요. 근데 어떤 한 사람은 더 나갔습니다. 여자 집사인데 성부론을 또 가지고 왔어요. 어떤 분은 목사님 청부론, 깨끗하게 돈을 번 부자가 되라. 어떤 사람은 성부론. 성부가 뭐냐? 거룩한 부자가 되라. 돈을 벌어도 개떡같이 벌지 말고 거룩하게 돈을 벌으래. 이런 이런 이런. 제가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세상이 부러우면 지는 것이다. 누가 얘기한 것 같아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세상이 부러우면 너는 인생에서 지는 것이요. 우리는 세상이 부러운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부러워하는 존재가 되어져요. 그 삶이 바로 사랑받는 그러한 존재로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가 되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래요. 그래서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살아나셨는데 예수님은 제일 먼저 누구에게 보이십니까? 자기를 죽인 종교 지도자들 로마 병사에게 찾아갔습니까? 자기를 사랑했던 믿음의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까? 네? 우리 같으면 자기를 죽인 놈 먼저 찾아갈 거야. 짜자잔, 너는 나를 죽였는데 나는 살았어. 이렇게 증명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철저하게 누구에게만 나타내셨어요? 제자들과 예수를 믿었던 사랑했던 여인들. 오늘 여기에 보면 먼저는 게바 있죠. 게바는 베드로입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에게, 그리고 오백의 성도에게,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 친동생 야고보와 만삭되지 못했던 누구에게? 사도 바울 자신에게 보였다라고 얘기하고, 불신자에게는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어요. 예수의 부활의 사건은 불신자에게 나타난 나 살았다라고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교회의 사랑의 공동체, 새로운 공동체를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너희들은 새로운 삶을, 새로운 세계가 너에게 펼쳐졌다라고 보여진 사건이 바로 부활의 그 모습을 제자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 신앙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섬기 이 응암교회라고 하는 신앙의 공동체를 늘 새롭게 하고 주의 사랑으로 서로 위하고 주의 사랑으로 서로 섬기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에 결론입니다. 예수의 부활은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신 승리의 영광이 바로 부활입니다. 이 부활장을 결론적인 얘기를 사도 바울이 얘기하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이하에 보세요. 쭉 부활에 대해서 쭉 얘기합니다. 근데 결론적인 얘기는 이 얘기입니다. 자, 오십오 절로 오십팔 절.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의 권능이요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셨대요. 어떠한 이김이에요? 어떠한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승리케 하신 이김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의 부활의 사건은 곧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우리는 이제는 이겼다라고 하는 그 승리의 영광의 그 모습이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다면 오십팔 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지 말래요. 세상에 어떠한 일을 당할지라도 흔들리지 말래요. 누가 너희를 욕하고 비난할지라도 흔들리지 말래요. 그럴수록 너희의 신앙이 굳건한 반석에 세워짐이 있으래요. 그러므로 항상 주의 일에 더욱 뭐하는 자가 되래? 힘쓰는 자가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다 헛되지 않다. 헛되지 않다. 우리는 예수의 부활의 그 믿음을 가지고 살 때에 세상에서 나를 욕하고 나를 비난할지라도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고 그 부활을 통해서 나는 새로운 영원한 세계의 기업을 얻은 자로 우리가 살기에 이 세상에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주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게 맡긴 그 일을 힘쓰고 애쓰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힘쓰고 애쓰는 것이 하나도 헛되지 않고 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은 존재예요. 우리는 다시 살아날 그러한 존재인 것을 알기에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과 거룩한 예배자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